식비는 한 달에 한 제 최애 음식은 신체 스펙이 궁금합니다 라고. 신체 스펙은 좀 민감한 부분인데, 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오늘은 먹방이 아닌 구독자님들과 소통을 하기 위한 Q&A를 진행하겠습니다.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하나하나씩 읽어가면서 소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휴가 브이로그 촬영 계획은 있으신가요? 라고 이제 보내주셨는데, 제가 지금 둘째 세은이가 태어난 지 이제 한 100일 정도밖에 안 돼서 휴가 계획은 없고요. 집에서 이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제 가족들과 함께 힐링을 하는 걸로 휴가를 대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되어 소화제를 먹기도 하나요? 그 많은 음식이 소화가 된다는 게 늘 신기해요. 라는 <laughs> 질문해 주셨는데, 저는 음식을 먹으면서 소화제를 먹어본 적은 없어요. 이제 어렸을 때 막 급하게 먹거나 그래가지고 이제 부모님께서 소화제를 좀 챙겨주셔가지고 먹었던지 그런 적은 있는데, 성인이 돼서 소화제를 챙겨 먹거나 이제 소화 불량이 있어서 병원을 가거나 한 적은 없는 걸로 기억이 됩니다. 떡볶이를 좋아하시나요? 밀떡 혹은 쌀떡 뭐를 좋아하시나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밀떡 쌀떡은 제가 솔직히 구분은 잘 못합니다. 잘 못하는데 이제 소스 맛으로 저는 떡을 먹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매콤한 이거 쌀떡이죠?
밀떡이에요.
밀떡이에요?
네.
<laughs> 서천 맛집 추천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저희 서천, 그러니까 시골은 이제 바닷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나는 해산물이 많이 있어서 저도 이제 해산물을 많이 즐겨 하는 편인데, 계절마다 틀려요. 이제 봄쯤에는 꽃게라든지 대하 이런 게 이제 알이 있어서 되게 고소하고, 그리고 가을철에는 전어 이런 식으로 있는데, 나중에 제가 한번 모시고 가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족발 뼈 발골을 잘 하시는데 혹시 닭발도 뼈 발골을 잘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말씀이신데, 족발은 이제 뼈가 이제 좀 굵직굵직해서 좀 발골하고 뱉는 스타일인데, 닭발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있으면은 요건 다 먹고 그냥 큰 거 하나만 나오는, 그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한 달 식비가 궁금합니다. 식비는 한 달에 한 200에서 250 정도 나가고 있긴 한데요. 이제 되게 많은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저는 먹는 거에 대한 욕심이 약간은 있어서 적정한 선에서 이렇게 열심히 먹고서 좋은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천안 찐 맛집 리스트 궁금합니다. 제가 요즘에 그 천안에서 이제 맛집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요즘에 찍고 있는 영상들이 거의 다 찐맛집이라 생각해서 지금 요 근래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찐맛집이 많이 있습니다. 국밥 최대 몇 그릇까지 드셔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국밥도 종류가 있는데요. 이제 뼈 해장국도 있고 이제 돼지국밥도 있고 우거지 해장국도 있고 하는데, 뼈 해장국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뼈가 거의 반이라서 마음 먹고 먹으면 뭐 세지도 않고 먹을 수는 있겠는데요. 보통 우거지 해장국이라든지 뭐 돼지국밥 이런 거는 먹으면은 한 5개? 최애 음식은 무엇인지 궁금한지 보내주셨는데요. 제 최애 음식은 저 굴입니다. 굴. 생굴도 맛있고 익힌 굴도 맛있긴 한데 망으로 팔지 않습니까? 망으로? 그 한 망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그냥 구워서도 먹고 생으로도 먹고 할 수 있습니다. 제 겨울에는 이제 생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루에 몇 개를 먹나요? 채민이는 많이 먹는 편인가요? 우선은 채민이는 저를 닮은 것 같아요. 채민이가 지금 5살이거든요. 라면 하나는 기본으로 먹고 밥도 한 공기는 먹고 있습니다.
아빠 나 끝.
아빠는 다 먹었어, 못 있습니다.
나는 벌써 다 먹었는데. 나는 벌써 먹었어.
그리고 저는 하루에 기본 5개는 먹어요. 밤 11시 전까지는 한 5개 정도. 이제 밤 11시 이후에 육아를 하고 나면 이제 좀 배고프면은 또 추가 한 끼를 먹어서 이제 5개에서 한 6개 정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음식을 맛있게 먹는 요령이 있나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제 먹는 요령은 특별한 스킬이라든지 그런 건 없고 그 순간 음식에 대한 정성을 담아서 먹는 게 제 요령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 팀이 생기신 건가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제가 유튜브 팀이 생긴 건 아니고요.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시간적인 부분이 좀 제약을 많이 받아서 집에서 찍는 영상은 제가 이제 혼자 카메라 하나 켜놓고서 이제 먹는 영상은 찍을 수 있는데, 밖에 나가서 찍는 영상들은 이제 제가 아시는 피디님이 있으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아서 맛있는 영상을 찍고 싶어서 밖에 나가서 피디님과 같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좋은 모습으로 이제 봐주시면은 맛있는 맛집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햄채몇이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약간 이제 불고기 버거 어떤 그런 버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해서 먹으면 한 10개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체 스펙이 궁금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신체 스펙은 좀 민감한 부분인데, 우선 키는 183cm에 몸무게는 요즘에 한 111kg, 112kg 이렇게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 사이즈는 300mm. 회사에서 점심시간이 궁금해요. 직원들과 같이 먹는지, 양은 어느 정도 되는지, 회사에서도 인기가 짱이겠네요. <laughs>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밖에서도 많이 먹고 이제 회사 구내식당에서도 많이 먹는데, 그 김치찌개집 기준으로 해서 가면은 점심때도 한 기본 김치찌개 나오기 전에 밥 두 공기 먹고, 김치찌개 나오면은 밥 두 공기 먹고 해서 한 4공기 정도는 기본으로 먹고, 거기다가 라면 사리도 한 세네 개 정도 먹고 옵니다. 깔끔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입가에 안 묻히고 옷에도 안 튀게 먹을 수 있나요? 저는 매일 밥 먹고 나면 휴지가 산더미랍니다. <laughs> 깔끔하게 먹는 것은 제 스스로는 몰랐어요. 근데 이제 구독자님들께서 이제 짚어주시고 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 깔끔하게 먹는 비법은 따로 없고, 이제 젓가락이나 숟가락으로 뜰 때 자신이 먹고 싶은 양만큼 떠서 입에 넣으면은 흘리지 않고 옷에도 튀지 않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항상 저는 제 양만큼만 한 번에 집어서 먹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이제 댓글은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일일이 하나씩 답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구독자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집밥 영상과 외부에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맛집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